안녕하세요. 1인 대학생 게임 개발자입니다. 이번에는 테스트로 인벤토리를 추가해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추락 시스템을 개발해 일정 거리만큼 떨어지면 추락이 됩니다. 적에게 추가된 기능으로는 플레이어 주변을 돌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. 플레이어와 적이 엇갈리지 않도록 공격하는 도중에는 엇갈리지 않도록 이동을 제한하였습니다. 부드러운 전투를 위해서 계속해서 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주기적으로 개발 영상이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